경기를 시작합니다.
아, 순인이 여기서도 낙사해줬으면 좋겠다.
할 수도 있어요.
전투 준비.
<laughs> 이래놓고 낙사하면 진짜 웃음벨인데.
어.
5, 4, 3, 2, 1. 공격이 시작됩니다. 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아이고, 혼자 들어가 버렸네.
달려!
다 먹힌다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와, 우와!
와우.
와, 오늘 좀 하이라이트 감 되게 많이 나오는데요?
잃어버렸다.
야, 오늘 오치클랜 저 영상감 많이 나온다.
오, 윈스 개핀데?
그래도 방울로 잘 살린 것 같긴 한데. 자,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. 아이고.
みんなを導いて。
다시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. 아이고. 아이고.
오, 트레 원컷 뭔데?
네, 틀에 저거 은근 당할 때가 많던데. 방심하면 당하던데. <laughs>
20.
남은 시간 60초.
뭐지? 많이 여기서 완막해서 이기면 완전 가위바위보인데요? <laughs>
어?
아, 이거는 근데 밀겠다? 이건 일단
와, 근데 힐러 다 잡았어.
근데 그래도
또 원컷 내면?
오!
와, 또!
오, 뭐야?
뭐야 뭐야 뭐야! 저 떡볶이 뭐야?
떡볶이.
와, 여기서 더 궁극기!
뭐야?
와, 이걸 막아내?
이걸? 와, 재미쳤고?
와, <laughs> 이거를 막아내?
대체 야무지네.
그러게요.
3명 따는데?
남은 시간
벤처 있어서 비비긴 하겠다.
그러게요. 근데 여기서 디바가 터지면 안 되는데?
아, 무난하게 비었고.
디바가 터지면 안 되는데?
추가 시간.
터지진 않았고요.
밀긴 하겠다.
못 밀 수도 있을 것 같은데?
근데 애쉬가 어그로 잘 끈 거, 아, 뭐 그렇구나.
밀긴, 자리가 너무 다 좋아서 상대가.
그니까요.
조팝 떡볶이가 한 두 명 잡으면 모르는데?
근데 미스 궁이 있구나.
코크야 봐줘야지? 우리도 봐줘야지?
프리를 봐줘야죠. 근데 잘 재웠어. 여기서 브리 궁이, 브리 궁이, 브리 궁이, 오, 찼다. 이거 뭐 진짜 뭐, 와, 이거 졌는데요?
먹겠는데?
와.
와.
아이고.
종료.
와, 진짜 이러면 가위바위보잖아.
손님은 진짜 목숨 버려서라도 승리 살리는데, 승리는 쳐다도 안 보네.
점수 0대 공수 변경.
<laughs>
경기를 시작합니다.
<laughs> 꼽히는 것도 못 보고 헬렐레 했겠구만.
아, 네. 근데 이 판 진짜 대박, 궁대박이 너무 많아서 이거 막았다 이거.
음.
그리고 타크님이 브리 잘하신대요, 되게.
네. 계속 아나만 졸졸졸 쫓아다니면서 케어 잘해주시는데.
그니까요.
으찌님,
전투 준비.
네?
이럴 때 얘기하면서 친해져야죠, 이렇게.
<laughs>
지금 누구 거 보고 있어요, 누구 거?
저 지금 숨니요.
숨니?
이상한 거 봐요.
<laughs>
나 근데 관전이 노란 팀밖에 파란 팀밖에 관전이 안 되는데?
우클릭 누르면 그거 되지 않나요?
아, 넘어가는 거요?
모르겠다. 나도 그러냐? 왜 안 되냐?
뭐지? 버그 걸리셨나?
몰라. 그냥 봐.
5, 4, 3, 2, 1.
안타깝네.
공격이 시작됩니다. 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으찌님 말 걸지 말고 그냥 좀 냅둘까요?
<laughs> 그 아니 그 <laughs>
아, 아니요, 아니요.
어, 딱 눈치챘네, 형이.
아니, 좀 소심해 보여서 좀 말을 계속 걸어드린 건데 부담스러우면 안 걸게요.
아니, 안 부담스러워요.
혹시 MBTI가 I세요?
네.
아니, 언뜻 봐도 아이 아니에요? 곁눈질로 봐도 아이신데?
<laughs> 아니, 한 번 더 이제 물어드려야.
미는 게 쉽지 않겠는데? 밥 떡볶이 보여주나?
이거 왼쪽으로
어떤 진입각을? 와, 저 밥 떡볶이 진입각 맛있는데?
그러니까요. 근데 죽을 안 죽는다.
자리야, 이러면 자리야를?
자리야를 자리야 낙오된 자리 아이고. 근데
아, 이거 안 돼, 안 돼.
하지만 맞돌이.
이거 밀렸.
우리 힐케어가 너무 디바운 보신 게 아닌가.
오, 애용은 양양대 네오 여자친구 승리.
보여주나? 조팝 정승리?
까불지 말도록 이러고 있네. 근데 안 바꿔 오셨네?
양각.
와우, 이거 못 땄다. 한 3살만 젊어서 땄겠다. 아깝네.
근데 자리야 아 까비.
자리야 원인데?
일어나세요.
캐서디가 돌아요.
이거 메르시라서 힐러스가 없다.
아, 조밥 떡볶이.
저기요.
유효 타격이 없어.
디바로, 먹고 있어도 다 그거 아니야. 이거 좀, 밤 낙사 안 당했냐?
아깝다.
안 당했네.
낙사 안 당했어. 와, 조밥 떡볶이 유효타.
오, 근데 족밥
조밥이요?
아니 족밥 떡볶이.
조밥 떡볶이.
뉴진스.
족밥 떡볶이가
나이스.
밥, 떡볶이,
이거를 <laughs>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밥.
법, 법.
일하네요.
아니 아니 아니, 발음 이슈.
Personne n'échappe à mon regard.
<laughs> 미나? 이거 밟을 수 있나? 트레로 밟으려고. 근데 만약에 오는 거 딱 머리 따버리면은 레전드 게임이긴 한데.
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아깝다. 한 3살만 적어서 땄겠다. 이거 밀 것 같으면서 못 밀 것 같냐?
오, 여자친구 가둬놓고 볼게.
오, 근데 이거 자리야, 아이고, 자리야가 넣어버렸네.
<laughs>
오, <laughs> 나는 안 하고 있는데.
최고의 플레이.
고구마돌이 파티 아니야 이거?
그러게요. 아니 무빈님 파츠, 아 그거.